안녕하세요. 박물관에 나와 있는 어린이 기자 이하다입니다. 토요일 아침 신박물관은 어린이 친구들로 매우 북적북적했습니다. 반짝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물리놀이터 현장. 선생님은 동그란 요술봉을 흔들었더니 정전기가 눈에 보였습니다. 정말 신기해요. 와, 정전기는 눈으로 볼 수 있다니. 친구들도 함께 신기해하며 즐거워했습니다. 어린이 연구소에는 청소기가 없던 옛날은 어떻게 청소했을까? 청소기는 누가 발명했을까? 청소기 역사에 대해 친구들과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내 방을 한 번에 정리해주는 청소기가 나오면 어떨까 생각했습니다. 상상만 해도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엄마 아빠가 깨끗하게 방을 청소했다고 칭찬해 줄 것 같습니다. 친구들은 컵을 오리고 붙여 미니 청소기도 만들었는데요. 청소기로 재밌는 과학 이야기를 들려줄 선생님을 직접 만나보았습니다.
네, 삼성이노베이션 뮤지엄은 전자산업에 대한 흥미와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체험을 통해 원리를 이해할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과 또 과거와 현재를 통해 미래 전자산업에 대해 생각해보고 꿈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대상자에 따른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들을 구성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삼성이노베이션 뮤지엄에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맡고 있는데요. 어린이연구소, 또 이런 반짝 물리놀이터를 통해서 고학년이 아닌 저학년 아이들도 자칫 어려울 수 있는 이런 과학 시간, 또 이런 전자산업사에 대한 이해를 높여준다는 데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고 제 스스로도 굉장히 보람찬 순간인 것 같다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과학 이야기를 들려준 선생님처럼 어린이들의 꿈을 위해 지식을 기부하는 어른들이 많다고 합니다. 어른들은 항상 꿈이 뭐야? 물어봅니다. 꿈은 마술 같아요. 없다가도 생길 수도 있고, 없었다가도 사라질 수도 있고, 그리고 아주 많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저는 과학기자가 돼서 세상을 바꾸는 훌륭한 어른이 되고 싶습니다.
제 꿈이 과학자이기도 해가지고 제가 만들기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오늘 만들기를 공짜로 <laughs> 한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선생님이 설명해 주신 이야기가 너무 기억에 남습니다.
와서 보니까 전기에 대해서도 많이 알게 되고 그다음에 가족하고 딸하고 이렇게 만드는 체험 프로그램도 있어가지고 되게 좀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그 민간 기업하고 이렇게 무료로 이렇게 기부해주는 프로그램이 많다고 하는데 조금 더 많이 늘어나서, 그리고 이런 공간들이 많이 사람들에게 알려져 가지고 많은 그 가족들이 많이 알게 돼서 좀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교육기부를 취재하면서 새로운 꿈이 세 개나 생겼습니다. 발명가, 과학자, 기자. 그럼 교육기부 현장에서 꿈이 세 개인 이하람 어린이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